국토교통부가 어젯밤 급작스럽게 이례적으로 호남 KTX 운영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우리 시로서는 좀 더 상황을 지켜보고 정확한 입장과 앞으로의 대처 계획을 발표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선 지금까지의 발표된 내용만 가지고 판단해 볼 때에 서대전역을 일부 지켰다는 점에 대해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만, 가장 합리적이고 효율적인라고 할 수 있는 코레일의 대안이 채택되지 않은 점에 대해서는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 이로 인해서 용산, 서대전, 호남이 직선이 아닌 직행이 아닌 환승이 돼서 대전에 있는 50만 호남 출향인의 교통 불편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향후 어느 정도 시간에 운영 상황을 지켜보면서 운영 패턴과 실적을 분석해서 향후의 노선과 운영 계획에 대한 재조정이 있어야 될 것으로 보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도 노력을 하겠습니다.